와, 자, 서울에 갔다 왔더니 무조산 약초하우스에 눈이 내리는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야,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와, 눈이 제법 많이 오고 있는데, 야, 지금 많이 쌓였어요. 와, 한 폭의 곳곳이 예술입니다. 그림이에요, 그림. 와, 눈이 엄청 왔네요. 너무 아름다워. 와, 야, 보세요. 나무에 자연 추리들이 이렇게 하얀 눈으로 아름답게, 아주 아름답게. 와, 뭐가요? 빨랫줄에도 눈이 이렇게 쌓이고, 와, 펜션 앞에, 와, 저기 제3 텃밭에 가는 길, 와, 이쁘죠? 오가피, 뽕나무, 두릅나무에도 이렇게, 와, 저 아래 계곡 옆으로도 보세요. 오, 산에도 무조산 약초하우스에도 눈이 이렇게 많이 내렸습니다. 지금도 계속 오니까, 와, 아, 너무 이뻐요. 또 오늘도 눈을 또 치워야겠습니다, 여러분. 오랜 눈이 엄청 오네요. 와, 넉가래 들고 또 눈을 한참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와, 계곡 내려가는데도 눈이 소복소복 소복소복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아, 차가 들어왔는데 발자국만 있네요.
여기는 걸어만 다녀도 운동이 돼요. 넓고 길게 쭉 이어진 무조산 약초하우스에는 왔다 갔다 하면 여기서만 해도 운동이 됩니다. 운동이. 자, 이제 또 눈 치우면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설경이 너무 멋지고 아름다운 무조산 약초하우스에서 자, 오늘도 인사드렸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눈 치우고 또 인사드릴게요.